안녕하세요, 리스준입니다. 오늘은 7월 말 한정 긴급배정 재고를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자, 이건 간단하게 제가 영상을 짧게 끝낼 건데 긴급배정 재고를 공유를 해드릴게요. 매월 말일날은 긴급배정이나 취소 차량들이 뜨기 마련이거든요. 그런 거를 탁 캐치를 해주시면 거의 3개월 걸릴 차량도 뭐 일주일 만에 받으시거나 뭐 당일 만에 받으시는 분들이 계세요. 가끔 이런 얘기 들어보셨잖아요. 내 지인은 GLE 쿠페 거의 일주일 만에 받았다는데 여기는 왜 3개월 걸려요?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이게 바로 긴급 배정입니다. 그러니까 운이 좋은 거죠. 자, 운은 어떡합니까? 만들어야 됩니다. 그냥 기다려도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건 아니에요. 차량을 정말 빨리 받고 싶은 욕심이 있으시다면 긴급배정 재고 공유를 파악을 한 다음에 저희한테 알려주세요. 그러면 저희는 전국적으로 찾아가지고 취소 차량을 잡아드립니다. 자, 어떤 차량이 조금 유력으로 많이 뜨는지 저랑 같이 한번 볼게요. 자, 주요 차종은 벤츠 S580 리어액슬 플러스 Active Ambient 블랙의 브라운 시트, 대박이죠. 이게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앞에 있으신 분이 애매해요. 지금 애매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그분이 탈락이 된다면 완납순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계약금 필요 없어요. 그냥 한 번에 펀딩을 하는 거예요. 만약에 한 번에 펀딩을 한다면, 야, 여기서 펀딩이라는 거는 그냥 계약이라고 보시면 돼요. 완전히 펀딩을 한다면 바로 받으실 수 있는 차량이에요. 하지만 앞사람이 나가게 된다. 아, 그러면 또 없는 재고가 되는 거죠. 자, 이런 경우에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그런 스토리가 있는 차량이고요. 근데 리어 액슬 Active Ambient는 거의 풀옵션인데 대박이죠. 이런 거는. 이건 없어서 못 받는 차예요. 거의 한 내년 한 중순까지도 아마 보셔야 될 거예요. 근데도 만약에 운 좋다면 바로 받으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S580 기본형은 블랙의 브라운 시트, 화이트의 브라운 시트, 그리고 그레이의 브라운 시트, 그레이의 블랙 시트 전부 다 있습니다. 다만 이제 제가 여기 주요 차종으로 써놓은 거는 블랙의 브라운 시트, 화이트 브라운 시트만 써놨죠? 인기가 많아서 그래요. 기본적인 재고 표현은 없지만 긴급 배정으로 받으실 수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이렇게 제가 적어놨고요. 그리고 S350d 블랙의 블랙 시트, 블랙의 브라운 시트도 아마 뜰 것 같아요. 지금 간당간당 하거든요. 예, 저희는 이런 상황을 다 파악을 하고 있다 보니까 전달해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자, 100%는 없습니다. 예, 100%는 없어요. 우선은 준비가 된 상황에서 저희가 최대한 잡아드릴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문의 주시는 분들이 정말 손해를 보거나 뭐 그런 경우는 전혀 없습니다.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저희만 믿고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벤츠 GLE 400D 쿠페 블랙, 실버, 화이트 확인은 됐습니다. 제가 이거 화이트 하나 나갔어요. 이건 나갔고, 이제 블랙이 지금 뒤에 한 명이 붙긴 했는데 운 좋으면 8월달 정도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실버는 한 명 붙었어요. 예, 그래도 취소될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런 마음에 일단 써놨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여기서 써놓은 거 말고도 이제 아직까지 월말까지 2, 3일 남았잖아요. 계속 떠요.
네, 계속 뜹니다. 그렇기 때문에 GLE 400D 쿠페 보신 분들도 너무 절망하지 마시고 알려주시면 최대한 한번 저희가 손 닿는 선에서 구해보고, 못 구한다고 하더라도 한 달 이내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GLA 4대를 한 달 이내로 전부 다 출고해드렸어요. 자신감 있습니다. 또 특히 이 차종에는요. 자, 그리고 CLA250 예전에는 진짜 받기 힘든 차량이었죠. 지금 화이트 한 대 있습니다. 긴급 배정 가능하시고 블랙 컬러도 있습니다. 근데 두 개 딜러사가 달라요. 뭐 딴 데 가면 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등등이라고 적은 이유가 이 시트가 조금 애매해요. 뭐 그레이 시트도 있고 투톤 시트도 있고 다 나눠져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참고하시면 되고요. 거의 근데 외장 색깔을 뭐 주로 보시기 때문에 외장 색깔 위주로 제가 적어놨습니다. 자, CLA도 지금 가능하고요. 자, 이 모델이 인기가 제일 많죠. 벤츠 G63 기본과 에디션 모델. 없어서 못 받습니다. 진짜 이제 없어서 못 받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블랙에 블랙 시트, 블랙에 브라운 시트, 화이트에 블랙 시트까지 뜨고 있습니다. 자, 이틀 전에 한 대 화이트에 블랙 시트 잡아서 나갔고요. 그리고 블랙에 블랙 시트도 뜰 가능성 한 80%, 블랙에 브라운 시트 뜰 가능성 한 70% 됩니다. 이거는 앞에 사람과 대수에 따라서 틀려요. 예를 들어 차가 3대가 있습니다. 3대가 있는데 배정이 된 사람은 3명, 그러니까 자리가 없는 거죠. 근데 거기에 대기 1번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3명 중에 1명만 아웃돼도 이 차량을 받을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 굉장하죠? 이렇게 안 된다고 하더라도 블랙이 블랙 시트는 8월 달에 한번 노려볼 만해요. 이거는 재고가 있습니다. 취소됐어요. 심사가 안 나오거나 하여튼 뭔가가 문제가 있어가지고 진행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G63 에디션 블랙의 블랙 시트를 보시고 괜찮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알려주시면 되고요. 제가 왜 이걸 한 묶음으로 묶었냐면 사실 나눠도 크게 의미가 없어요. 이런 재고들은 떴다 하면 몇 시간 안에 나가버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이랑 에디션 포함해가지고 요 정도 인기 컬러들은 가능성이 조금 있으니까 월말 긴급 배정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주요 차종에 대해서 긴급 배정 소식을 전해드렸고요. 요즘에 그 2450 카브리올레 요트 베이지 문의가 좀 많거든요. 네, 화이트의 요트 베이지는 사실상 이번 연도는 끝났고요. 이제 제가 쿼터별로 앞으로 벤츠가 출시할 차량들도 영상으로 찍을 거예요. 그래서 그때 말씀드리겠지만 이번 연도는 이제 요트 베이지 보시는 분들은 그냥 포기하시는 게 좋고요. 다만 블랙의 요트 베이지 레드 top이었을 거예요, 아마. 그거는 이번 연도에 한 대 들어온다고 합니다. 참고해 주시고 원하시는 분들은 알려주세요. 그때 가서 제가 만약에 자리가 비어 있다면 그 자리 채워 넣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주요 차종에 관해서 긴급 배정 소식을 전해드렸고요. 오늘은 뭐 간단하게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다들 폭염 조심하시고요. 긴급 배정 받으셔가지고 3개월씩 기다리지 마시고 최대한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문의 같은 경우에는 상세 설명란에 있는 오픈 채팅 혹은 연락처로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